자, fx가 2x 코사인 x예요. 얘가 4분의 파이에서 3분의 파이에서 극대를 갖는다. 보여라. 그걸 이용하여겠지. 2번은 얘 사이에 근이 두 개 가짐을 보이시오. 이렇게 나왔어. 자, 이런 딸린 문제들은 항상 1번을 이용하여 2번을 풀고 이렇게 돼. 이거 수능 기출 문제인 거 어디 변형한 것 같은데 일단 미분을 해야죠. 미분해서 0 되는 거 찾으니까 미분하면 2 코사인 x 플러스 2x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 얘는 뭐야? 2로 묶어내면 코사인 x 빼기 x 사인 x요. 얘가 0 되는 게 이 사이에 있음을 보여라 라고 얘기하니까 일단 0 되는 걸 찾아야지. 0 되면서 좌우의 부호 바뀌어야 되잖아. 근데 얘 찾기가 좀 애매해서 얘는 x로 또 묶어내봐. 지금 우리는 4분의 파에서 4분의 3 파이에서 되는 거니까 뭐라? x는 음수가 아니고 0도 아니니까 묶어내면 뭐죠? X로도 묶지 말고 그냥 내 편하게 x로도 묶고 코사인으로도 묶고. 그러면 여기는 x분의 1이고 얘는 탄젠트 x야. 왜 이렇게 했는지 눈에 보이냐? x분의 1 그래프하고 탄젠트 x의 그래프를 그려서 만나는 점을 찾으려고 해요. 일단은 이거 0 되는 거 찾으니까 여기는 0이 안 되니까요. 얘가 0 되는 거 찾아야 돼. 그러면 가볍게 그림을 그리면 y는 x분의 1의 그래프는 이거예요. 근데 여기가 2분의 파이라면 이거 원점이고 탄젠트 x의 그림은 이렇게 돼요. 그러므로 여기에 있는 게 근이 일단 직관적으로는 하나인 걸 그래프를 이용해서 찾았어. 그 다음에 얘가 진짜 오직 하나 있는지를 봐야 되잖아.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여기서 힌트를 주고 있어요. 4분의 파이와 3분의 파이를 힌트로 주고 있다고. 그래서 뭔데? 얘를 새롭게 gx로 두고 얘 근이 이 사이에 있음을 보이면 되는 거잖아. 그럼 어쩌나? X분의 1 빼기 탄젠트 x를 gx로 두고요. 그 다음에 서술할 때 핵심은 얘는 연속이다 확인해 줘야 되고. 왜? 우리는 사이값 정리 쓰려고 하니까. 그 다음 g에다가 뭐를 넣어? 4분의 파이를 넣으면 얘는 파이분의 4 빼기 탄젠 4분의 파이는 1이야. 그럼 얘는 0보다가 크다가 나오나 파이가 3.14, 1. 얼마니까. 그 다음 여기에 3분의 파이를 넣으면 3분의 파이 넣으면 파이분의 3이에요. 3분의 파이를 넣으면 얼마? 루트 3이지. 얘가 파이분의 3은 얼마? 3.14분의 3이 1보다 작은데 얘는 1보다 크니 음수. 따라서 얘가 0 되는 근이 존재한다고요, 알파가. 근데 얘가 오직 하나 존재하는지도 보여야 되지 않겠냐. 자, 오직 하나 되는지 보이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 그래프가 증가함수나 감소함수를 보이면 돼. 그래서 얘를 미분해요. 미분하면 이거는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인가? x의 마이너스 1승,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승 빼기 시컨트 제곱이잖아. 얘는 음수네. 우리 4분의 파이와 4분의 3, 4분의 파이와 3분의 파이에서. 따라서 gx는 무슨 함수? 감소. Gx가 감소함수고 근이 하나 존재하잖아. 무슨 정리? 사이값 정리. 그러므로 근 알파는 어디서? 4분의 파이에서 3분의 파이 사이에 하나 존재하더라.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해야 될 일이 뭐야? 극대를 갖는지 보여야 되니까 지금 어디야? 알파란 놈이 있는데 4분의 파이를 넣으면 얼마야? 양수야, 음수야? 4분의 파이를 넣으면은 얘가 양수였고요. 3분의 파이 넣으면 음수였으니까 얘는 증가 감소가 되니 알파에서 극대를 갖는다. 그래서 극대값을 갖는다. 오케이, 확인. 자, 그 다음에는 0과 2분의 파이 사이에 근이 몇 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짐을 보여야 되는 거잖아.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러기 위해서는 제 그래프를 그리는데 0과 2분의 파이예요. 그러면 근이 두 개냐 보이니까 일단은 0을 한번 집어넣어 보면 0 넣으면은 0이야. 근데 0은 포함은 안 하죠. 2분의 파이 넣어도 0이에요. 그래프는 이렇게 되는데 극대를 갖는다니까 올라갔다 내려오지. 잠깐만, 극대 갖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올라갔다가 내려오잖아. 자, 잠깐만. 지금 우리 해야 될 일은 얘가 0 되는 게 몇 개 있어? 딱 하나밖에 없는 거지. 하나밖에 없다는 게 확인이 돼야 돼요. 여러 개 있으면 여기 파도 칠 건데 지금은 0과 2분의 파이 사이에 하나밖에 없다는 걸 논리적으로 보인 거였잖아요, 지금.
맞죠? 왜냐하면 미분했는 게 음수까지 가서 감소란 거 보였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서부터 증가에다가 감소를 한다고요. 뭐가? 알파 넣는 값이. 근데 이 알파의 근을 구할 방법도 없고요. 구해서 여기 집어넣어서 1보다 크면 끝나는 거잖아. 근데 여기가 알파 넣는 게 1보다 큰지를 판단이 잘 안 된다고. 근데 왜 1번이 쓰이느냐? 그게 안 되지만 4분의 파이를 넣는 값은 알파 넣는 값보다는 작을 거라고. 3분의 파이 넣는 것도 작아. 왜냐하면 요 사이에 극대가 있잖아. 극대는 지역적으로 최대니까 요 부분에서 얘보다는 다 클 거잖아. 그러면 자, 4분의 파이를 한번 집어넣어봐. 원래 함수에 4분의 파이를 넣으면 2 곱하기 4분의 파이 곱하기 2분의 루트 2예요. 자, 계산하면 4분의 파이 루트 2야. 그러면 파이가 얼마지? 3.14 곱하기 1.4. 자, 계산하면 얘가 4, 3, 12 이걸로 가잖아. 이렇게 하면은 3. 4점 얼마잖아. 얘는 4점 얼마여서 얘는 1보다 커요. 그럼 얘가 1보다 크다고. 1보다 커. 3분의 파이를 넣어봐. 3분의 파이 넣으면 2 곱하기 3분의 파이 곱하기 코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1이니까 얘가 3분의 파이여서 얘 넣어도 1보다 커요. 1보다 크다고. 근데 이 둘 다가 얘 노란 게 큰지 여기 3분의 파이 넣는 게 큰지 몰라도 어쨌든 둘 다가 1보다 커. 그 말의 의미는 극대값은 1보다 크다는 거 분명해. 그 말은 1은 여기 있으니까 몇 개? 두 개를 근으로 갖는다는 거죠. 자, 오케이. 여기에서 왜 이 사람이 4분의 파이와 3분의 파이에 집착을 했는지를 알고 있어야 돼. 4분의 파이와 3분의 파이를 집어넣었을 때 값이 1보다 크니까 극대도 1보다 클 거다. 그러면 1보다 작은 데에서 끄면 만나는 게 두 개다. 이 논리를 펴려고 이렇게 문제를 냈습니다. 오케이.